와, 나 이 뎁다 느자고 없다, 그죠? 예. 예. 우리네들이나 사역자들이나 조자룡이 한창 써먹디 써먹는 표현이 이 깨어 있어라. 이게 사실은요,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의미랑 달라요. 예수님을 믿고 구원의 확신을 가진 상태로 있어라, 그 의미입니다, 원래는. 그런데 아주 많은 경우에 깨어 있다는 것을 마지막 때에 주님 오심을 사모하는, 즉 재림 소망, 휴거 소망, 마라나타 신앙을 가지고 있다는 것과 동의어로 사용하곤 합니다. <clears throat> 한마디로 이제 통상적으로 깨어 있다 그러면 재림 소망을 가지고 있다는 의미, 졸며 잔다고 하면은 재림 따위 1도 신경 안 쓴다, 그런 의미로 쓰이죠. 그런데 사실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재림을 사모하지 않는다는 거 매우 이상하고 부조리한 모습입니다. 왜냐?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영접한다는 건 2000년 전에 초림하셔서 십자가 지신 예수님, 내가 영접한 날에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 지금도 나와 동행하시는 예수님, 그리고 다시 오실 예수님을 모두 한 큐에 영접하고 믿는 거기 때문에 그래요. 요거 패키지 상품이야. 1+3. 예? 하나라도 빼면 안 돼요. <clears throat> 우리가 이거 가졌을 때 다 가진 겁니다. 그리고 봐요. 거의 모든 성도들이 매주 예배 자리에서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을 하는데, 제가 거의 모든이라고 한 이유는, 앞에 거의자 붙인 이유는 사도신경을 인정 안 하는 데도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쨌든 그 사도신경의 신앙 고백 가운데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하신 예수님을 믿는다는 고백이 있어요. 그러니 뻔히 매주 예배 때마다 다시 오실 예수님을 믿는다고 고백을 해놓고서 재림 소망을 갖지 않는다는 것은 한마디로 이율배반과 표리부동, 한 입으로 두말하기에 극치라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주께서 강림하신다는 약속이 어디에 있냐라고, 어디에 이슈라고 조롱하는 자들이 말세에 나온다 그러거든요. 많은 성도들이 주께서 다시 오시리라 하면서도 한편으로는 주께서 강림하신다는 약속이 어디 있노? 세상은 예나 지금이나 잘 돌아간다 하면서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힌 이중성을 보이는데, 하긴 코로나 사태 터지고는 이 세상이 잘 돌아간다는 말은 좀 줄어든 것 같아. <laughs> 사실 본문에서 나오는 말세에 조롱하는 자들, 이 옛날 개역 한글판으로는 말세에 기롱하는 자들이라 그러는 이 인간들은요, 불신자가 아니라 같은 성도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예 예수님을 믿지 않는 불신자라면 주의 강림에 대해 그런 게 있는지 알지도 못할 가능성도 높지요. 그리고 들어도 어? 그런 것도 있구나 라고 그냥 뭐 별 신경 안 썼으면 했지 조롱하기까지 할 건 없거든. 뻔히 알고 비웃는다는 것 자체가 그 조롱하는 자들이 성도 중에 속한 자들이라는 반증이기도 해요.
오늘은 이 말세에 조롱하는 자들이 어떤 자들인지, 이런 자들이 나오게 된 이유가 무엇인지에 대해 나누고자 합니다. 그리고 이것은요, 바로 왜 오늘날 기성교회에서 계시록에 대해 가르치지 않는가 라는 의문에 대한 대답과도 상통하는 겁니다. 사실 일반 성도들이 재림 소망을 갖지 못하고 마지막 때 어두워지고 주님의 다시 오심에 대해 관심조차 갖지 못하는 가장 큰 이유라고 한다면 교회에서 계시록에 대해 종말론에 대해 가르치지 않기 때문에 이유가 큽니다. 일단은 이런 거 자력으로 독학으로 공부하는 사람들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가르치더라도 성도들의 재림 소망은 피어날 싹수가 보이지 않는데 그 이유가 현 교계의 계시록 종말론 해석 자체가요, 주님의 다시 오심을 실무적으로 사모할 수가 없게 만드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다시 오심과 마지막 때를 분별하는 계시록 종말론 해석은 전문용어로 천년왕국론이라 그래요. 대주제는 천년왕국에 대해 가르치는 겁니다. 그 천년왕국이 어떤 경로와 상황을 거쳐 오느냐, 요게 계시록 해석의 중점이라고요. 그런데 일부 교계에서는 천년왕국이 지나고 나서야 주님께서 지상재림하신다라는 후천년주의를 주장합니다. 그러니 아직 주님이 지상재림을 안 했으니 지금 이미 천년왕국이다 라는 것인데, 요거는 전혀 성경의 문자적 해석이 안 맞아요. 그리고 실제 정세와도 안 들어맞아요. 이게 무슨 천년왕국이야? 에? 완전 생판타지 소설이지. 그래서 이거는 약간 마이너입니다. 그런데 요거 이 후천년주의보다 조금 더 뼈대가 있으면서 현 교계의 주류 해석, 이거는 메이저입니다. 주류 해석이 바로 천년왕국은 상징이다. 현재 교회 시대가 바로 곧 영적인 천년왕국이다 라는 무천년주의입니다. 4세기에 기독교가 공인된 후 로마 카톨릭이 득세하면서 그들은 주님의 다시 오심을 은폐하고 재림 소망을 말살하고자 무천년설을 고안했습니다. 문제는 그 카톨릭의 압제를 깨고 프로테스탄트 개신교회를 일으킨 종교개혁자들도요, 이 무천년주의를 채택한 겁니다. 왜냐? 그들 입장에서는요, 이스라엘이란 나라가 일단 없어요. 카톨릭의 압제에서 벗어난 지금이 영적인 천년왕국이다 라고 해석하기엔 또 충분했던 겁니다. 그러니까 로마 카톨릭 입장에서는 재림 소망을 말살하기 위해 무천년설을 한 건데, 종교개혁가들도 그래, 카톨릭의 압제를 깬 지금이 영적인 천년왕국이다, 이래 돼버린 거죠.
그러니까 결국 로마 카톨릭의 적폐였던 무천년주의는요, 종교개혁가들로 이어져서 현재까지 그 종교개혁의 맥을 이은 교계의 주류 종말론 해석이 됐습니다. 대부분의 기성교회 목회자들이 성도들에게 무천년주의 개념으로 종말론을 가르침에 따라 지금이 이미 영적인 천년왕국이니까 지금 살아가면서 주님을 믿고 행복하게 삽시다, 이렇게 가르친다고요. 어? 그러니 별도로 주님의 지상재림을 공중재림이든 지상재림이든 굳이 사모할 필요도 없어. 가르칠 필요도 없게 돼버렸다 이겁니다. 바로 이런 이유로 대부분의 성도들이 재림 소망에 어두워지고 심지어는 주께서 강림하신다는 약속이 어디 있느냐, 세상은 예나 지금이나 잘 돌아간다 라며 마라나타 성도들을 비웃는 지경에 이르렀던 겁니다. 사실 500년 전 종교개혁가들 입장에서는요, 무천년주의도 충분히 그렇게 해석할 수는 있어요. 왜? 일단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없잖아. 실무적인 이스라엘이 없는데 뭘 보고 그걸 해석할 거냐고요. 그 사람들이 그렇게 해석한 거는 제가 인정해요. 근데요, 그때부터 450년 지났습니다. 이스라엘이 멀쩡하게 회복됐다고요. 지금에 와서도 무천년주의를 주장하고 교회를 영적인 이스라엘 운운하는 것은 성경적으로도 어불성설이고 실무적으로도 눈 가리고 아웅하는 미혹입니다. 그 종교개혁가들 지금 살았으면 100% 무천년주의 짓밟았을 겁니다. 이건 가톨릭에 적폐하고 던져버렸을 거라고요. 뻔히 계시록을 펼쳐봐도요, 주님께서 아마겟돈에서 지상 재림하신 후에 천년왕국이 창건되는데 대체 주님께서 언제 재림하셨다고 지금이 벌써 천년왕국이란 말입니까? 무천년주의가 교계의 주류를 차지하는 가운데 또 하나의 해석이 바로 천년왕국 전에 지상재림이 있다는 전천년설입니다. 이거는 맞다, 그죠? 일단 성경적으로 맞아요. 근데 여기에는 역사적 전천년설과 세대주의적 전천년설이 있습니다. 역사적 전천년설은 이스라엘의 존재를 부정해요. 교회를 영적인 이스라엘로 퉁칩니다. 그리고 그러니까 이 계시록에서 원래 이스라엘이 겪어야 될 대환란들은 전부 교회가 당해야 되는 거야. 교회는 환란을 통과한 후에 지상재림 때 휴거된다. 뭐다? 교회 환란 통과설이죠. 이러한 기조로 가르치는 사역자들과 교회들도 있는데 문제는요, 이 경우에도 성도들은 알면서도 재림 소망을 안 해버려요. 왜? 주님 오심을 사모하기보다요, 차라리 자신의 때에 주님이 오시지 않기를 바라는 게 더 낫거든. 그런 부작용이 생겨버립니다. 1박 2일 정신이 생겨버려. 나만 아니면 돼.
주님이 오시려면 먼저 혹독한 대환란을 겪어야 하는데 그럴 바엔 차라리 주님이 자신의 시대에 오시지 않는 게 100배 1000배 더 은혜롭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졌어이다. 일단 전 아닌 거죠. 완전히 히스기야 정신이 생겨버린다고요. 그러니까 재림 소망을 안 가지지. 알면서도 외면하지. 응? 아시겠어요? <clears throat> 그리고 세대주의적 전천년설 마지막으로 <clears throat> 이거는 이스라엘과 교회를 별개로 봅니다. 일단 성경을 가장 문자적으로 보니까 교회는 환란 전에 휴거되며 이스라엘은 환란에 들어가고 지상재림 후에 <clears throat> 천년왕국이 수립된다는 해석으로 이 해석이 바로 환란전 휴거설이자 가장 성경의 문자적 해석에 들어맞는 종말론 계시록 해석의 정답입니다. 사실 앞에 역사적 전천년설도요. 만약 그걸 할 경우에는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깨어있어라는 이 말이 성립이 안 됩니다. 나도 너를 지켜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하겠다는 그 해석이 성립이 안 됩니다. <laughs> 근데 아쉽게도 이렇게 가르치는 사역자들은 한국교회에서 소수입니다. 그들의 교세 또한 크지 않아서 가장 정답을 가르침에도 마라나타 사역자 혹은 휴거 사역자라는 소수 그룹으로 그냥 변두리에 자리하면서 고독한 외침을 하고 있을 뿐이에요. 주님께서 강림하신다는 약속이 어디 있느냐며 비웃으며 성도들이 주님 오심을 소망하지 않고 교회와 목사들도 성도들에게 다시 오실 주님에 대해 가르치지 않고 계시록을 인봉해버린 데는 이 교계의 주류 기조 자체가 천년왕국은 상징이라는 무천년주의에 있으며 제대로 주님 오심을 사모하고 환란전 휴거를 사모하는 사역자들이 이단 취급을 당하며 마이너한 위치에 있기 때문인데, 자, 엄청난 반전은요. 말세에 조롱하던 자들이 생겨나게 된 게 그 이유가 단지 후천년주의, 무천년주의, 환란 통과설 책임만이 아니라는 겁니다. 환란전 휴거를 주장하며 마라나타를 외치고 시대의 징조를 분별하며 주님 오심을 사모하라고 마지막 때 깨어있고 주님 오심을 예비하라고 외치는 사역자들, 참으로 유감스럽지만요. 이분들이 이 교계의 주류 기조가 못된 이유가 있어요. 왜냐? 왜 하나님께서는 이런 분들이 이 교계의 주류 기조가 못 되도록 막으셨을까? 유감스럽지만요. 구원 복음에 대해서는 전혀 이해를 못하고 있기 때문이거든. 그 경우가 대다수입니다. 저는요, 구원론 똑바로 가르치는 교회와 계시록 똑바로 가르치는 교회 중에 골라라 그러면 저는 구원론 똑바로 가르치는 교회로 가시라고 할 거예요.
이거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이게 하나님께서 정하신 우선순위이기도 해요. 주님 오심을 외치고 다시 오실 주님을 사모하라면서요. 정작 그 주님의 구원 복음을 모르고 있는 게 그 마라나타 사역자들, 휴거 사역자들의 실상입니다. 그들은 끊임없이 신부단장하라, 예복을 준비하라, 등불기름 예비하라 운운하면서 성도들을 겁박합니다. 이러면 휴거 탈락한다, 저러면 환란에 벌어진다 해대면서 성도들의 영과 육을 얽어매요. 그런데 결국 그들이 말하는 대로 신부단장하고 예복과 등불기름 예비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 사역자들이 시킨 대로 복종하고 순종하고 잘 갖다 바치고 잘 받들어 매셔야만 되는 겁니다. 구원의 확신은 개나 주고 어김없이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행위에 얽매여서 벌벌 기면서 살아야만 되는 거예요. 사역자라는 것들이 도리어 하나님 행세하죠. 마치 자신들이 성도들을 휴거 신부로 만들었다 뗐다 할 권세라도 있는 것 마냥 마라나타를 빙자하여 노략질을 하는 게 이 바닥 휴거 사역자, 마라나타 사역자들의 현주소이고 실태입니다. 신부단장을 외치는 자들 중 어느 누가 구원의 확신을 강조합니까? 어느 누가 오직 믿음으로 휴거 신부가 된다고 가르쳐요? 구원의 기준과 휴거의 자격이 같다고 가르치는 마라나타 사역자가 어디 있습니까? 결국은 다 행위 타령해요. 이러면 탈락한다, 저러면 버려진다 할 뿐이라고요. 이것이 비단 어제 오늘 일도 아닙니다. 휴거 사역의 최전성기는 대략 70년대 말 80년대 초부터 시작해가지고 90년대 초에 절정에 이르렀는데 바로 1992년 시한부 종말론 사건만 해도요. 휴거 준비한답시고 온갖 부조리한 일들이 벌어졌고 계시를 받고 환상을 보고 예언한다는 사역자들의 무분별한 난립과 영육을 약탈당하는 성도들의 아픔이 줄을 이었습니다. 결국 그 사건으로 인해 재림 소망이 이단 취급을 당하는 지경에 이르렀는데 여러분들도 잘 생각해 보시면 휴거 기다린다는 것들 치고 결국은 시한부 종말론과 음모론에 매몰돼서 자폭하지 않는 자치들이 드물고 그런 그들에게 그날과 그 시간은 아버지만 아시고 때와 기한은 아버지의 권한에 있다라는 주님의 최종 명령은 무슨 의미가 있는 겁니까? 그렇게 주님의 명령을 개코로 지지면서 당신들을 사역자라고 하고 주의 종이라고 하십니까? 그러니 가장 올바른 재림 소망을 전하고 주님의 다시 오심을 사모하게끔 가르쳐야 할 종들도 도리어 엑스맨 노릇을 합니다. 그 재림 소망과 휴거 복음이 조롱당하고 비웃음을 당하도록 만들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 입장에서도요, 이런 자들을 교계의 메이저로 밀어주셔버리면은 주님의 보혈이 짓밟혀요. 예수님의 십자가 복음이 밟히게 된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주님 입장에서도 그렇게 하시겠어요?
제가 이걸 알고 진짜 속이 터집니다. 무지하고 무책임한 무천년주의와 교회 환란 통과서의 난립, 그리고 마라나타를 빙자하여 약탈하고 노략질하는 거짓 종들의 협공으로 인해서 이것들의 지분이 수십 년간 쌓이고 쌓이면서 마침내 교회와 목사들은 아예 재림 소망과 계시록에 대해 입을 다물고 인봉하는 것을 택했습니다. 그 결과 누구보다 정말 주님 오심을 소망해야 될 성도들이 그 말세에 조롱하는 자들이 되어서 주님께서 강림하신다는 약속 어디 있냐, 예나 지금이나 세상 변함없이 잘 돌아간다 라고 비웃는 지경에 이르렀던 겁니다. 너무나 뼈가 아프게도 오류를 가르치는 쪽이나 맞게 가르치는 쪽이나 똑같은 것들이에요. 똑같은 공범들입니다. 한쪽은 졸며 자고 있고 한쪽은 몽유병을 앓고 있는 중입니다. 안타까운 일이지만 현재 시츄에이션이 그래요. 그렇기에 올바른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주님 오심을 제대로 사모하며 일상생활을 성실하게 살아가는 여러분들 한 분 한 분이 진짜 소중하고 소중한 금싸라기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아마 주님 다시 오실 그날까지 이거 끊임없는 전쟁일 겁니다. 버텨내야 될 일상과 팍팍한 정세와 조롱하는 자들과 미혹하는 자들, 그 모든 것들과 영과 육을 다해 맞서야 될 겁니다. 힘들고 고단할 수 있겠지만 그럼에도 결과는 이미 정해진 싸움인 걸 믿으세요. 주님 오심을 사모하는 그 마음과 오늘 죽어도 주님을 뵐 수 있다는 그 구원의 확신을 반드시 붙잡고 흔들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주님 오실 그날까지 흔들리지 않고 살아낸다면 누가 뭐라 해도 그날의 가장 빛날 신부, 세상에 맞서 이긴 자는 다른 누군가가 아닌 바로 저와 여러분이 될 것이라 주님의 이름으로 확신합니다.